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선생님 홍빛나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여기 앞에 이제 띄워 놔 있는 것처럼 첫걸음 끝내고 보는 베트남어 중고급의 모든 것이라는 책의 독해과를 함께 공부하는 강좌예요. 자, 이 책 같은 경우는 작년 시월 달에 출간되었는데요. 네, 저자는 홍빛나라고 <laughs> 네, 제가 썼습니다. 네, 이 책은 어, 초급을 끝내시고 이제 더 베트남어를 많이 더 깊게 공부하시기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년에 걸쳐서 쓴 책이에요. 네, 저 혼자 쓴 건 아니고 제가 일단은 초안을 잡고 이제 살을 붙여가면서 호치민에 계시는 Dương Thị Thu Hương 교수님께서 함께 교정도 봐주셨어요. 아, 네, 끄지 마세요, 여러분. 아, 지금 책 소개는 정말 간단히 드리고요. 이 책에 대한 이제 회화 강의는 이미 유튜브에 사십 강짜리로 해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이 책을 혹시 구매하시거나 공부하시는 분들은 회화 강의를 먼저 듣고 그 다음에 이 독해 강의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책에 회화, 독해 말고도 듣기, 말하기 여러 부분이 이제 있는데 이 책은 사실은 혼자 공부하려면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심기일전해서 유튜브를 시작해봤는데 이 책의 모든 부분을 하나도 남김없이 강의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지금 시작하는 게 독해과 강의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일과 mua sắm의 독해 부분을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저와 함께 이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이 독해과에 대한 단어를 먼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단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책에 있는 단어보다 조금 더 제가 많이 더 설명을 할 거예요. 왜냐면 책에는 이제 뭐랄까 그 칸을 조금 이렇게 너무 단어가 많으면 공부하는데 도움이 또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정말 이렇게 어려운 단어만 넣어놨고요. 이 강의에는 책에 그 단어란에 새로 나온 단어란에 없는 단어도 더 구체적인 설명을 위해서 있을 테니까 여기가 더 공부하기가 더 뭐랄까 더 양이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네, 양이 더 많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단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Bận rộn, bận rộn, qua, qua, cái tiền, cái tiền, so sánh, so sánh. 네. 자, 우리 제일 첫 번째 단어 bận rộn이라는 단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뜻은 바쁘다, 분주하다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아마 공부하셨을 때는 bận이라는 단어로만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네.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중고급을 공부하시면서 단어를 공부하실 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있어요. 이 원래 베트남어 단어는 두 개다 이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합니다. 원래 베트남어 단어 두 개인데 그 중에 우리가 어려우니까 그냥 뒤에 거 빼고 앞에 것만 쓰자, 이게 초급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일상 회화나 아주 그냥 간단한 대화에서는 예를 들면 형용사가 두 글자짜리면 앞에 것만 써도 같은 뜻으로 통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중고급을 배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나머지 있던 퍼즐 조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붙으면 또 뜻이 달라지는 단어가 있고 붙으면 약간 또 다른 뭔가 풍성한 뜻이 되는 것도 있긴 있지만 일단 일반적으로는 그냥 앞에 한 글자 쓰는 거랑 뒤에 하나 더 붙어도 비슷하다라고 보셔도 돼요. 제가 만약에 뒤에 새로 붙었는데 뜻이 다르게 되면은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나온 단어 bận rộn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시는 단어 bận이랑 같은 뜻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바쁘다, 분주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읽어볼게요. Qua, qua. 네, 이 qua라는 단어는 통과하다 할 때 과자라고 보셔도 돼요. 이 qua라는 단어가 이제 동사로 사용되게 되면은 지나다, 뭐 건너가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배울 것은 전치사처럼 쓰이는 용법이에요. 이 qua가 전치사처럼, 그러니까 명사 앞에 사용되게 되면은 이 명사는 주로 매체나 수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매체나 수단을 통해서 뭐뭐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걸 통해서 뭐뭐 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자, 제가 축구 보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축구를 볼 수 있는 방법은 직접 경기장에 가서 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인터넷으로 본다거나 아니면 티비로 본다거나 할 수가 있죠. 인터넷이나 티비를 통해서 본다면 인터넷이나 티비는 제가 축구를 보는 어떤 매체나 수단이 될 수 있죠. 이런 걸 표현할 때 바로 qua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아래 보시면, 아니, 옆에 보시면 예문 같이 읽어볼게요. Xem bóng đá qua tivi. Xem bóng đá qua tivi 하면은 티비로 축구를 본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Cái tiền. Cái tiền. 자, 우리 cái라는 단어 우리 종별사 파트에서 공부를 하셨는데요. 네, 여러분 기억나시는 거 뭐 cái này là cái gì, 뭐 cái này, cái kia, cái đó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자, 이 cái라는 단어가 정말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이 됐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배울 cái의 뜻은 형용사 앞에 붙어서 명사를 만들어주는 기능의 cái를 공부를 할 거예요. 어, 모든 형용사에 다 붙어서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니고요. 이제 많이 쓰이는 단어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cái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이 형용사를 명사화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상황에서는 자, 우리 tiện이라는 단어가 지금 cái 뒤에 붙어 있는데요. 이 tiện이라는 단어는 편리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뭐 thuận tiện, tiện lợi 이런 거랑 같은 뜻이죠. 그러면 cái tiện 하면은 명사형이 됐으니까 편리한 것 혹은 편리한 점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말 옆에 우리 칸에 한번 볼게요. 자, cái bất tiện.
Cái bất tiện. 자, 그 다음 아래 읽어보도록 할게요. Cái đẹp, cái nóng. 아, 자, 그 다음에 저에 가려서 <laughs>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춥다라는 단어 cái lạnh이에요. Cái lạnh. 자, 위에 cái bất tiện 같은 경우는 cái tiện의 반대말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갖다 놓은 거고요. 그 cái đẹp, cái nóng, cái lạnh 같은 경우는 đẹp, nóng, lạnh 이라는 형용사 앞에 cái가 붙어서 이 형용사를 명사화 시켜준 기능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cái đẹp 하면은 아름다움, 예쁜 것, 뭐 예쁨, 미모 이렇게까지도 해석이 되고요. Cái nóng 하면은 덥다를 갖다가 형용사를 명사화 시키니까 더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 cái lạnh 하면은 역시 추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cái가 여러 가지 쓰임이 있었는데 모든 형용사 결합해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형용사들과 결합을 했을 때 명사화시키는 기능도 cái가 가지고 있다는 거 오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sánh, so sánh. 네, so sánh은 동사로 비교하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so sánh이 비교하다라는 아예 그런 뜻인데요. 그러니까 뭐뭐랑 비해서라는 말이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 보시면 별 해가지고 so với와 구별해 주세요 라고 쓰여 있죠. 이 so với 같은 경우는 명사 앞에 붙어서 이 명사에 비해서 뭐뭐하다. 그래서 이 비교하는 대상을 조금 더 확실히 잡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데 so sánh은 그냥 동사로 비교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so sánh이랑 so với 요거 구별해 주세요. 사실은 뭐 호치민대학교 시험이나 하노이대학교 시험, 이런 자격시험 있잖아요. 이런 때는 이렇게 좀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을 확실하게 구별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묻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so sánh이다 so với 이거 앞글자 똑같으니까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so sánh은 동사로 비교하다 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가격 비교하다. 비교는 나쁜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때 so sánh을 쓸 수 있고요. 그 so với는 뭐뭐에 비해서 예를 들면 tôi cao hơn so với em gái tôi. 나는 내 여동생에 비해서 키가 더 크다. 이렇게 그 hơn이라는 우등 비교랑 같이 많이 사용돼서 so với는 이제 그 비교 대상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 페이지 단어 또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iá cả, giá cả, món, món, hàng, hàng, trang web, trang web. 네, 첫 번째 단어 우리 giá cả. 자, 우리 요것도 역시 두 개의 단어를 이제까지 우리가 앞글자만 썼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 우리 bận rộn이랑 같은 경우죠. Giá cả 한 단어로 가격이란 뜻입니다. 이게 giá라는 단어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giá cả에서 cả 없애버리면 giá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격, 이제 진짜 중국 베트남어에서는 가격을 뭐라고 하냐? Giá cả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단어 정말 중요해요. 자, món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món이라는 단어 그동안 이거 음식 아니야? 선생님 이거 음식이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네, xin lỗi. <laughs> 톡이 왔네요. 네, 아, 이런 거 자꾸 엔지나면 안 되는데. 자, 매너 모드로 돌렸습니다. 자, 우리 món 하면은 원래 음식이라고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món Việt Nam, món Huế, món ăn Hàn Quốc. 그래서 món은 món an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초급에서. 네, 맞아요. món이라는 단어는 món an의 줄임말도 돼요. 그래서 우리 초급에서는 주로 음식이라는 뜻으로 혹은 요리라는 뜻으로 사용이 돼서 뒤에 나라 이름이 붙으면 그 나라 요리, 뒤에 지역 이름이 붙으면 그 지역 요리라는 뜻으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초중급에서 에, 중고급에서는 네, 우리 món이라는 단어가 이제 다른 뜻이 있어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뭘까요? 돈, 상품, 선물 앞에 붙이는 종별사의 기능이다. 네, 이런 종별사가 정말 어렵죠. 사실은 중고급에서 종별사를 정확하게 알면은 사실은 독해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중고급 정도 레벨 정도 되시면 뭔가 뭔 말인지 알겠는데 정확하게 모든 단어가 다 해석이 안 되면 좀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món 같은 경우 이렇게 알아두시면 바로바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món 무슨 뜻이라고요? 음식이란 뜻 외에 돈, 상품, 선물 같은 거 앞에는 món이라는 게 종별사로 붙고요. 어, 특히 돈 앞에 붙었을 때는 món tiền이 되는데 이 món tiền 같은 경우는 전체 금액이 아니라 뭔가 부분적인 그러한 개념을 나타내는 그런 종별사로 붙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음, món tiền, món tiền dùng 이러면은 이렇게 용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용돈은 전체 내가 예를 들면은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월세도 내야 되고 뭐 가스비도 내야 되고 그러는데 용돈은 하나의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붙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ón tiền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아, 전체 금액은 아니고 부분 금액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만 이해하셔도 되고 종별사는 해석 안 하죠. 그냥 돈이라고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상품이라는 단어 앞에 지금 종별사로 món이 붙었기 때문에 món hàng이라는 거를 본문에서 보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선물 앞에 종별사는 món quà를 붙인답니다. 자, 이런 종별사 좀 무시하고 싶지만 잘 써주시면 베트남어 레벨이 달라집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 상품이라는 단어. 아, 이 상품은, 어, 예, 네, 상품 타셨습니다. 뭐 이렇게 할 때 그런 상품이 아니라 우리 가게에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상품 있죠. 상점에 팔려고 진열되어 있는 상품. 예를 들면 우리 회사의 대표 상품 이런 거 얘기할 때 hàng 이라고 합니다. Hàng. 물론 hàng 자체가 물건이라는 뜻도 있긴 있어요. 하지만 그거보다는 어 이제 중고급 가서는 확실하게 구별을 하실 거면 그 sản phẩm, 제품이라는 단어랑 살짝 비슷하면서도 살짝 다르게 쓰이는 게 바로 이 hàng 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상품이라고 일단 해석을 해주세요. 자, 근데 이 hàng 같은 경우도 원래 베트남어도 두 글자예요. 그래서 hàng hóa랑 같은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hàng 이라는 단어를 처음 배웠기 때문에 hàng 먼저 배우고 중고급 수준에서는 hàng hóa라고 하기도 한다는 거 같이 알아주세요.
자, 그러면 요거를 hàng 이라는 단어를 다른 동사랑 썼을 때 예를 들면 bán hàng 하면은 <laughs> 네, 우리 가르치면은 반항한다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그거는 이제 한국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Bán hàng 하면은 물건을 판다 되겠죠. 자, mua hàng 하면 뭘까요? 물건을, 상품을 구매한다. 그래서 bán hàng은 판매, mua hàng 하면은 구매, 이렇게 주로 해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사다라는 말은 내가 베트남어로 알아요. Mua, 나 잘해요. Tôi muốn mua, 나 사고 싶어요. 나 구매하고 싶어요. 나 구매 부서에서 일하는데 이럴 때 구매. Mua만 하기에는 좀 뭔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이럴 때 뒤에 hàng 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판매업을 이제 주로 하시는 판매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nhân viên bán hàng이라고 해요. 아마 초급책 여러분 공부하신 거에 이렇게 대사를 하는데 누가 물건을 팔 때 nhân viên bán hàng 이런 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 hàng 이 그래서 물건을 팔다, 판매라는 뜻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웹사이트라는 단어 볼게요. 자, trang web인데요. 자, 이게 영어잖아요. 지금 trang은 뭔가 베트남어 같은데 웹 이거는 베트남어 W가 없으니까 이거는 외래어죠. 자, 베트남 사람들이요, 외래어를 읽을 때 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꼭 싹 성조를 올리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trang web 이렇게 읽으면은 어? 어? 이러고요. Trang web 이렇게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싹 올라가는 성조 마 붙여서요. 자, 읽어볼게요. Trang web, trang web. 네, 이거랑 좀 비슷한 게 우리 화장실을 물론 phòng vệ sinh, nhà vệ sinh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toilet을 이제 베트남식 발음으로 toilet 이렇게 하거든요. Let 이렇게 올리는 게 그 toilet 할 때 뒤에 받침이 있는 외래어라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수프 같은 거, 우리 숲, 베트남어로 súp cua 하면은 옆으로 가는 그 게 수프, 게 수프, crab soup 얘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것도 숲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게 바로 이 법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단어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laughs> 지금 막 이렇게 찍다 보니까 지금 사실 이게 한 다섯 번째 찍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냥 한 번에 하는 것 같지만 다섯 번째 찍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게 쉽지 않다는 걸 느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 아무래도 여러분 피드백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뭐 마이크가 좀 구려요. 이런 거 조명 이상해요. 사실은 이제, 이제 제 얼굴보다는 이 강의 내용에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뭔가 이렇게 영상은 이런 글자체라든지 아니면 음량이라든지 저의 강의 속도 이런 거에 대한 아낌없는 피드백을 주시면 어, cô cảm ơn rất nhiều các bạn nhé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그 다음 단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Hơn nữa, hơn nữa, dịch vụ, Dịch vụ, giao hàng, giao hàng, theo, theo, hơn nữa. 첫 번째 단어죠. 자, hơn nữa는 일단 접속사로 게다가 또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접속사라는 거는 문장과 문장 사이에 들어가는 그런 단어를 접속사라고 하죠. 추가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나는 베트남이 너무 좋다. 왜냐하면 베트남 음식이 맛있고 또한 베트남 사람들도 친절하기 때문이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뭔가 하나에 대해서 뭔가를 덧붙이고 첨언할 때 접속사로 hơn nữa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럴 때 쓰는 접속사가 옆에 제가 빈칸에, 옆에 칸에 <laughs> 빈칸은 아니죠. 정리를 해두었는데 vả lại, thêm vào đó 이런 거랑 같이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hơn nữa 같은 경우는 주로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방금 제가 예를 들었듯이 베트남을 좋아하는 이유가 하나 A가 있어요. 음식이 맛있어서. 이게 약간 설득력이 좀 부족할 수 있겠다. 내 진심을 다 보여주기에는 약간 부족하다. 이럴 때 hơn nữa 붙인 다음에 뭐 게다가 뭐 người Việt Nam rất thân thiện, 베트남 사람들은 정말 친절해요. 이런 말을 넣어주면 훨씬 더 좋죠. 음, 그래서 hơn nữa는 추가의 의미를 나타나고 나타내고 그리고 주로 쓰이는 경우는 하나의 A라는 이유를 갖다 대고 그거를 조금 더 보완 설명하기 위해서 hơn nữa 쓰고 그다음 B라는 이유 또 나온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dịch vụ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dịch vụ라는 단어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아마 일상생활 하시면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어딜 가도 예를 들면 비에텔이라는 뭐 그런 데 가도 dịch vụ 비에텔 이렇게 써있고 뭐 예를 들면 택시 같은 경우도 뭐 dịch vụ gọi taxi, 택시 부르는 서비스 이렇게 써있고요. Dịch vụ는 서비스라는 뜻이에요. 오, 선생님 제가 서비스라는 단어 하나 더 아는데 그 P로 옆에 있어요. Phục vụ. 네, phục vụ도 서비스 아닌가요? 뭐가 달라요? 사실은 초급 수준에선 dịch vụ나 phục vụ나 뭐 비슷하다 이렇게 가르치시는 분들 많이 봤고요. 어, 저도 너무 구별하기 어려우면 일단 서비스라고 알아두세요 이렇게 하고 넘어가긴 해요. 하지만 정확히 배우시려면은 phục vụ는 동사예요. Dịch vụ는 명사예요. 그런데 이거 같은 경우는 베트남 사람들도 막 헷갈려요. 그러니까 저도 베트남 이제 교수님한테 베트남어를 배우고 그다음에 이제 동료 강사들하고도 이제 베트남어를 같이 연구하면서 서로 논의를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교수님 같은 경우는 이게 확실하게 phục vụ가 동사고 dịch vụ가 명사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 나올 정도로 하기 때문에 확실히 구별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시고, 동료 이제 베트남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베트남 사람이요. 어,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베트남 사람들은 두 개를 막 섞어서 쓰기도 한다. 네, 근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도 국어사전에는 확실하게 이렇게 품사가 정해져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문법을 안 지키거나 다른 품사를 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phục vụ랑 dịch vụ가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phục vụ 확실하게 동사, dịch vụ는 명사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물론 시험을 준비하지 않고 베트남어를 정말 잘하겠다라고 중고급까지 들으시는 분들도 일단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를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phục vụ는 서비스하다, dịch vụ는 서비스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 단어 giao hàng, giao hàng이죠. Giao hàng. 네. <laughs> 이게 하다 찍다 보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약간 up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동영상 강의를 오래 찍었는데, 그쵸? 음, 이천구 년에 찍은 강의가 아직도 있더라고요. 몇 년 전, 십일 년 전이네요. 어, 그때는 정말 이렇게 애기 같았는데 어느새 제가 이렇게 네. <laughs> 그랬는데 이게 되게 저도 나름 인강을 되게 많이 찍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정말 어, 유튜브를 하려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피드백 많이 부탁드립니다. Cảm ơn rất nhiều nhé. 자, 그 다음 giao hàng 할게요. Giao hàng 하면은 배달하다 혹은 물품을 건네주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giao라는 동사예요. 요 giao라는 동사는 그 중국어, 한자어의 교자예요. 근데 중국어에서도 뭔가를 이렇게 건네주다, 인도하다, 혹은 교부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제가 중국어를 제이 전공을 해가지고 네, 제 얘기 들으셔도 됩니다. 네, 외대에서 제이 전공 했으니까 네, 저, 제가 잘 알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어, giao가 그 중국어에서 많이 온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도하다, 배달하다, 그리고 혹은 어떤 임무 같은 거를 할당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는 여러분 그 숙제를 내주다 이런 거를 이제 할당하는 거잖아요. 숙제 할당. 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혹은 뭐 어, 그런 걸 이제 배달, 배달까지 이렇게 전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숙제 내주는 거를 giao bài tập이라고 해요. 선생님은 숙제 내주죠. Cô giáo giao bài tập cho các học sinh. 네, 그래서 giao가 이런 뜻입니다. 아까 우리 hàng 은 무슨 뜻이었죠? 상품이었죠. 그러면 giao hàng 하면 상품을 인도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배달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보시면 배달 서비스, dịch vụ giao hàng이라고 해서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Giao hàng, 네, giao hàng, dịch vụ giao hàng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단어 theo라는 단어. 자, theo는 뭐뭐를 따르다라는 뜻인데, 자, 일단 theo의 동사 뒤에 오는 쓰임 같은 경우는 아직은 조금 공부하기 이르신 것 같고, 이 theo 플러스 사람에서 문장 제일 앞에 오는 요 구조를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theo 같은 경우는 뭐뭐를 따르다라는 뜻이지만 어떤 사람의 의견, 누군가의 주체의 의견을 표현할 때 theo 다음에 주체식으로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내 의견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theo tôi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theo tôi món phở ngon lắm. 어, 내 생각에는 쌀국수라는 음식이 정말 맛있는 것 같아. Theo tôi cái lạnh ở Hàn Quốc khó chịu lắm. 어, 나한테는 그 한국의 추위가 너무 견디기 어려운 것 같아. 자, 이거는 누구의 이야기예요? 저의 이야기죠. 저의 의견이죠. 누구에 따른 거예요? 저를 따른 거죠. 그래서 theo tôi가 문장 앞에 붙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뭔가 객관적이면서도 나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이라기보다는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내 의견을 제시할 때 문장 앞에다가 theo tôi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말하기 시험 보시면 tôi nghĩ là, tôi thấy là, theo tôi 이런 말을 문장 앞에 정말 많이 붙여서 사용한답니다. 자, 근데 오늘은요, Theo tôi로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theo tôi biết 이래가지고 뒤에 동사 하나, biết이라는 동사가 하나 더 붙어 있어요. 네, 이 biết이라는 동사는 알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Tôi biết, 내가 안다. 내가 아는 바에 따르면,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계신 어떤 사실에 근거해서 무슨 이야기를 할 때 theo tôi biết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Theo tôi biết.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네, 좀 단어가 많죠. 네, 아, 제가 이거를 한 이십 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이십이 분이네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길다 싶으면은 정지 누르시고 볼일 다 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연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Đa số, đa số, chất lượng, chất lượng, ngày càng, ngày càng. 자, 우리 đa số라는 단어가 먼저 나왔는데요. đa số라는 단어는 명사 앞에 항상 쓰입니다. 그래서 đa số 다음에 명사 이렇게 나오는 구문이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수예요. 말 그대로. 다수, 대다수의 이런 뜻입니다. 반대말은 우리 대다수의 의견은 이런데 또 대다수가 아닌 일부의 의견은 이러해요 라고 했을 때 그 일부는 một số라고 보시면 돼요. Một số. 그래서 여러분 많이 독해하시다가 đa số người 혹은 một số người 이렇게 해서 그 đa số, một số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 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된답니다. 자, 그 다음 품질, chất lượng, chất lượng 이었죠. 자, 우리 품질 이거 한자어 같은데 베트남어로는 품질 뭐 phẩm chất 이런 거 없어요? 네, phẩm chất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주로 그 사람의 약간 소양, 인격 이런 뜻으로 좀 많이 쓰이고요. 이 chất lượng이라는 단어는 이제 중국어에서 온 한자어랑 더 비슷한 것 같아요. 중국어에서 그 품질을 질량이라고 하거든요. 질량이라고 해서 네, 자, 그래서 베트남어도 그냥 그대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질량이 우리나라 말은 질량인데 베트남이나 중국에서는 그걸 품질이라는 뜻으로 씁니다. 그래서 chất 자가 질자고요. lượng자가 양자예요. 네. 자, 그리고 우리 품질은 어때요? 높거나 낮거나. 자, 그래서 chất lượng cao, chất lượng thấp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뭐 품질 좋다, 품질 나쁘다 당연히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chất lượng tốt, 품질 좋다, chất lượng kém, 품질이 나쁘다 이런 뜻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ngày càng. 자, 읽어볼게요. Ngày càng, ngày càng. 여러분 우리 초급에서 구문 다 공부하셨죠? 뭐 không những, mà còn, vừa, vừa, 뭐 càng, càng 이런 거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그 중에 우리 càng ngày càng 이라는 게 있었어요. Càng ngày càng. 자, càng ngày càng은 날이 가면 갈수록 이런 뜻이었죠. 근데 이 càng ngày càng에서 앞에 càng을 딱 떼면은 ngày càng이 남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càng ngày càng이랑 같은 말이에요. 네.
이게 베트남 사람들이 두 개씩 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뭐 bận rộn, 뭐 giá cả 이런 것들 이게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뒤에 하나 더 붙어있는 형식으로 나왔잖아요. 세 개는 두 개로 약간 줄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càng ngày càng이 굉장히 약간 구어체스럽고 초급적인 느낌이라면 ngày càng 하면 뭐 신문기사라든지 문어체에 나오는 좀 있어 보이는, 그러니까 똑같은 뜻인데 조금 더 약간 그러한 글에 쓰는 그런 말투를 나타내게 됩니다. 네. 자, 우리 단어가 조금 많았는데요. 단어 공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문법으로 가도록 할게요.